광고, 광고, 광고입니다.
안녕하세요. 비알트리 엔터테인먼트 대표 최현근입니다. 비알트리는 알짜배기만 모여 있습니다. 트집 잡을 게 없고요. 이유 불문하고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최고의 서비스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결혼 준비하시는 분, 이제 웨딩 연주가 필요하신 분, 아니면 웨딩 성악 축가 이런 거 필요하시거나, 아니면 요즘 코로나 때문에 웨딩 라이브 해요. 그러니까 저희가 결혼식 장면을 실시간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해드리는 서비스도 하고 있거든요. 비알트리 엔터테인먼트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보실 수도 있고, 결혼식 온라인 생중계는 저 포도라이브라고, 네, 이게 포도라이브거든요. 네, 포도라이브 스마트 스토어에 올라가 있습니다. 공연 이제 행사 기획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연말에 이제 호텔, 리조트, 레스토랑 이런데 연말 행사 많이 진행하시잖아요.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재즈팀, 뭐 클래식팀, 국악팀 다 돼요. 그래서 원하시는 팀 있으시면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. 전부 전공자로 되어 있는 회사이기도 하고, 저희는 음악 쪽에서 굉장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거 뭐 편곡, 작곡, 뭐 레코딩도 다 되고요. 그래서 정말 프로페셔널한 공연이나 그런 서비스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이지샵 자동 장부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특별히 할인도 해드리고 있습니다. 항상 예산이 있잖아요. 그 예산 안에서 정말 가성비 최고다라고 느끼실 수 있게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뮤지션들과 뭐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와 함께하는 컨텐츠를 만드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공연할 때 그 제품을 앞에 놔두고 공연을 한다거나, 뭐 어떤 제품과 어떤 노래를 가사를 좀 바꿔서 제품을 홍보한다거나, 짧은 그런 노래를 만들어서 공연할 때 뭐 쓴다거나, 이렇게 거부감 없이 그냥 광고 딱 하면 거부감이 많이 드는데, 이렇게 이제 공연팀이나 음악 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컨텐츠 만들면 홍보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<laughs> 네, 그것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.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
인터넷 세무장부 이지샵이지.